안녕하세요. 강영우 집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안혜란 집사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THINK 일 기 유재근 부부입니다.
김혜진 부부입니다.
아, THINK를 하는 동안 저는 이 THINK를 한마디로 요약을 하고 싶습니다. THINK는 고난을 주제로 삼고요. 말씀을 교과서로 삼고 성령 하나님을 스승으로 삼는 그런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 세상에 고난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 과거에 고난을 겪은 사람도 계시고 또 현재 크고 작은 고난들, 이런 것들을 우리 공동체에서 서로 이렇게 나누면서 또 위로하고 격려하고 또 이런 고난들을 목사님과 함께 말씀으로 해석을 해보고 나니까 어느새 성령 하나님께서 그 고난의 의미를 알게 하시고 그 고난이 하나의 축복의 조건이었다는 것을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.
예전에는 어떤 사건이 벌어지면 이제 다른 생각, 다른 관점에서 봤는데 띵크를 하면서 저희가 어떤 사건이 벌어지면 같은 생각, 같은 관점, 그리고 서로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많아서 저희가 띵크를 하면서 많은 유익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네.
뭐 부부간에 작던 크던 이런 갈등이나 이런 부분들을 저만 억울하고 <laughs> 저만 불편하고 어, 힘든 것처럼 오해를 했었던 것 같은데요. 싱크를 통해서 저의 자신을 많이 돌아보면서 남편이 얼마나 나 때문에 수고했는지, 또 어, 나란 사람 때문에 나의 단점을 보이면서 저 때문에 얼마나 생각 같은 것들을 많이 하면서 힘들었는지, <laughs> 네, 그런 힘든 부분들을 이해할 수 있, 있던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.
늘 불평덩어리였고 늘 입술에 감사가 없는 자였는데 어떤 사역을 하면서 그리고 주의 일을 하면서 이제는 감사가 먼저인 자가 되어야겠다. 그리고 음, 하나님이 어, 가는 길 가운데 좁은 문 들어가기 싫었는데 그 길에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고 그 길을 갈 수 있는 길이 말씀의 길임을 좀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말씀이 함께하는 삶은 어, 말씀을 또 think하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더욱더 날마다 큐티하며 말씀을 think하며 하나님 앞에 서는 자 되겠습니다.
네, 저처럼 고난이 이해되지 않으시는 분, 어, 정말 나만 왜 이렇게 고난을 당해야 하는가? 왜 내 앞에 이렇게, 음, 힘든 사람, 힘든 환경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나? 이런 마음이 드시는 분, 고난이 이해되지 않으실 때 저처럼 띵크를 하신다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그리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그 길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정말 띵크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.
하나님을 만나면 저희가 광야가 시작되잖아요. 띵크를 하게 되면 내 삶의 죄성이나 하나님을 따라 살지 못했던 부분들이 보이기 때문에 솔직히 힘들어요. 그거를 거룩한 힘듦인데 저희뿐만 아니라 가정에 깨짐이 있거나 아니면 하나님을 좀 더 깊이 만나고 싶은 가정들이 있으면 꼭 참석하셔서 하나님 안에서 거룩한 고난을 같이 동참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